성경통독기도회 오늘은 마태복음 삼 장 사 장의 말씀 통독하고 묵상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찬송하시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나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삼 장 사 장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사 장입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마귀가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드니라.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마태복음 삼 장 사 장 말씀에 보시면 여러 가지 관한 예수님의 기록, 세례 요한에 대한 기록 여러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짧지만 아주 강하게 묵상해야 할 말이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마귀에게 크게 세 가지로 귀결되는 시험이었습니다. 하나는 돌이 떡이 되게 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것을 말 선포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성전 꼭대기에 마귀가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그리고 거기서 뛰어내려 하나님께서 너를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을 시험하라는 그러한 시험이었습니다. 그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는 그런 선포, 말씀을 선포하시며 이기시고, 마지막으로 아주 높은 산, 천하만국이 다 보이는 그 산을, 산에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마귀인 자신에게 절하면 이 천하만국의 영광을 주겠다는 그러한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배해야 한다라는 그러한 선포로 그렇게 모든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시험을 받으신 때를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주리신 때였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신 후 이 시험들을 받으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 모든 마귀의 시험들을 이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시험을 이기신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를 우리가 궁금해해야 하는데, 바로 삼 장 마지막 부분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을 보면 아, 예수님의 이 시험을 이기시는 힘은 여기서 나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의 자기 정체성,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자라는 정체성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같은 시험을 당해도 여러 사람이 같은 시험을 당하지만 다른 결과를 내는 것을 봅니다. 아니, 내 인생에 있어서도 같은 문제에 대해서도 다른 결과를 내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를 다르게 내는 건 바로 내 마음의 힘입니다. 즉 믿음의 힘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이런 믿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나를 기뻐하시는 분이시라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예수님을 그 모든 시험을 이기게 하시고 결국 예수님을 나중에 십자가의 시험마저도 이기게 하시고 그 십자가, 대속의 십자가를 받아들이시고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가셨던 것입니다. 자, 저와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을 잠깐 보면 세례 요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보다 이보다 더 큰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런 세례 요한도 늘 광야에서 삶 속에 또한 영적인 시험들을 감당하며 살았습니다. 세례 요한이 그 모든 시험들을 또한 이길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그는 이 메시아가 오실 것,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실 것이고 내가 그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사람이라는 자기 정체성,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 요한은 그러한 모든 시험들을 이겼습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우리에게 직면한 시험들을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자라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세례 요한과 같이 메시아를 우리가 갈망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세례 요한보다 훨씬 나은 것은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신 것을 못 봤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세대를 살고 있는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성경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증언을 통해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오늘의 이 시험을 믿음으로 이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로 불러주신 그 사명으로 이기시기 바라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고 기뻐하는 자임을 생각하며 그 믿음으로 오늘의 시험을 이기시는 그러한 복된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마태복음 삼 장 사 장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오늘 저의 위로가 되게 하시고 저의 유일한 치유가 되게 하시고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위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의 음성, 믿음의 귀로 듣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와 임마누엘 동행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 삼으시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실 복된 자로 여겨주심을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